보시는 영상은 12월 7일 분석한 나스닥 전망의 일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고점의 신호인 헤드앤숄더가 얼마 전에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런 고점의 신호인 헤드앤숄더가 완성됐으면 최소 3개월, 길게는 3년 이상 고점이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럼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하면 안 됩니다. 하락할 때 어디까지 하락할 것이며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렸습니다. 이 부분까지입니다. 14580까지 하락할 확률은 저는 95%. 그리고 다음 지지대 이 부분에서 많은 매수량이 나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 이 부분인 13739까지 하락할 확률은 80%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즉 현재 나스닥은 고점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는 매우 매우 위험한 발상이다 입니다. 제가 이날 헤드앤숄더가 나왔기 때문에 나스닥은 고점이 99% 확률로 나왔다. 이제부터 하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14580까지 하락할 확률은 95%, 그리고 13739까지 하락할 확률은 80%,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는 가격대다 보니까 여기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차트 한번 보실까요? 95% 확률로 14580까지 하락했고 13739 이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올 것이다. 보이시죠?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1월 29일 기준으로 전망입니다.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창작이며 상상이니 따라 매매하시면 안되며 언제나 사실과 무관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상승은 페이크 상승. 무슨 얘기냐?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나스닥이 반등했죠? 그러면 이제 뉴스 언론에서 나스닥 저점 나왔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는 이것을 믿고 신용이라든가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매수가 들어올 것입니다. 또는 신규로 매수가 들어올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수급이 올라옵니다. 매우 더러운 기술입니다. 이해되시죠? 두 가지 파동으로 움직일 것입니다. A 파동입니다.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가 12월 7일 날 13739가 많은 매수량이 들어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려 12월 7일 날 말씀드린 겁니다. 예, 보이시죠? 아래꼬리 계속 나오는 거. 여기에서 좋은 뉴스가 나와서 아래꼬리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많은 매수량이 들어오는 데가 13739여서 여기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꼬리가 달리는 겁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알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A파동 최소 15615, 최대 16050까지 상승하다가 더 큰 하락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상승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보유 비중을 최대한 줄여라입니다.
이해되시죠? 더 큰 하락을 대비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 B파동입니다. A파동과 달리 15615까지 도달하지 않고 이 주변에서 상승하면서 횡보하다가 더 큰 하락이 나오는 파동입니다. 이해되시죠? A파동은 이 구간까지 도달하고 하락하는 파동인데 B파동은 여기까지도 도달하지 않고 이 부분에서 횡보하다가 다시 큰 하락이 나오는 파동입니다. A가 나올지 B가 나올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 상승은 페이크 상승이니 최대한 보유 비중을 줄여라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종착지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1차 12360. 그리고 저는 최종 여기까지 봅니다. 수개월에서 2년 미만으로 11050까지 하락하고 나스닥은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 상승 추세에 진입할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결론입니다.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페이크 상승이니 여러분들은 보유 비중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언제? 상승할 때. 여기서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는 매우 매우 위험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나스닥 분석을 전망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2월 10일 오늘 기준으로 나스닥 추가 설명이 있겠습니다. 예, 본 영상물은 창작이며 상상임을 명시합니다. 당연히 따라 매매하시면 안 되며 본 영상에 언급된 사실과 무관합니다. 참고로 나스닥은 공매도가 있는 구간, 즉 하락 추세에 진입했기 때문에 하락 추세에 진입했을 때는 투자보다는 관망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리고 1월 29일 날 두 가지 파동을 예상했습니다. A파동, B파동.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기준으로 현재 A파동도 가능하고 B파동도 가능한 50대 50의 확률의 구간에 있습니다. 이유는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파동, B파동 구별 가능한 시점은 13739가 일봉상 붕괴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납니다. 이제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현재 나스닥의 A파동이냐 B파동이냐 질문을 주셔서 그냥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제가 12월 7일 날 이 부분이죠. 13739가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반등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반등을 했고 급등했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몇 거래 횡보하다가 상승하면 A파동으로 가는 거고 횡보하다가 하락하면 B파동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현재 A파동 확률 50%, B파동 확률 50%인 구간입니다. 애매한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A와 B가 구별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이겁니다. 13739 포인트가 일봉상 붕괴가 되면 B파동 확률이 95%로 바뀝니다. 그럼 당연히 A파동 확률은 5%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므로 현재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지금 상승은 더 큰 하락을 위한 상승일 확률이 95% 이상이기에 보유 비중 축소 또는 현금 비중을 최대한 늘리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상승 때 신규 추가 매수가 아니라 익절이든 약손절이든 정리하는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확률은 95%입니다. 이해되시죠? 종착지는 1월 29일 날 영상에도 남아있지만 저는 11,050포인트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90% 이상 봅니다. 수개월에서 2년 미만으로 예상합니다. 여기까지 추가 설명이었습니다.